장래 희망이 혹시 어렸을 적에 갖고 계셨던 장래 희망들이 있으십니까? 예, 너무 오래돼갖고 가물가물하시죠. 예, 장래 희망을 써보라고 하면은 어떤 친구들은 이제 장난으로 나는 아빠가 되고 싶다 이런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숨기고자 하는 어떤 농담이었겠죠. 근데 그 말이 언제부턴가 제게는 좀 진심으로 좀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서 아빠가 되고 싶다라는 꿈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왜 이런 마음이 들었을까 돌이켜보면은 저는 이제 아빠하고 지냈던 시간보다 아빠가 없이 살아온 세월이 훨씬 더 길었기 때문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괜찮은 줄 알았어요. 잘 지나갔다, 그래 나 잘 컸다 생각을 했는데 그 아버지가 계시지 않았던 그 부재가 제 마음속에 어떤 결핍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군 입대할 때, 또 결혼할 때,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 아빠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종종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품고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제 옆에는 아내가 있고 두 아이가 있습니다. 제 인생의 한 축에 아빠로 살아오는 그 삶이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는 거죠. 제게는 다른 무엇보다 가정을 잘 지켜내야 한다라는 것이 하나의 사명으로 다가옵니다. 저만 이런 사명을 받은 게 아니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이 가정을 잘 지켜내고 또 보호해 가는 것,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모두의 사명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안에서 제게 주신 이 소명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가정을 잘 지킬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골로새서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3장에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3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믿음으로 새롭게 된 사람은 이제 이 땅의 방식에 얽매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구하면서 새롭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새로운 삶의 실천을 향하는 첫 번째 관문이 바로 가정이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가정에 대한 규범은 당시 로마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던 윤리 규범의 형식은 따릅니다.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가정 구조는 명확한 위계 질서의 어떤 체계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 가장이 모든 구성원, 아내와 자녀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종들을 통제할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랑 많이 비슷하죠. 당시 사회적인 풍토 속에서 여성, 아이들, 노예는 성숙한 인간으로 간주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성인 이 가장의 통제 아래서 반드시 복종해야 하고 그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게 가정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러한 사회 구조를 그대로 수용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복음을 통해서 새로운 접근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죠. 가장의 권위를 인정하지만 힘과 압제로 억지로 만들어진 이 질서와 평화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여기서 주 안에서라는 신앙의 기준을 세우면서 가족의 관계 안에서 상호적인 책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가정이라는 곳은 강제적인 힘으로 억지로 유지되어야 하는 어떤 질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 사랑과 섬김으로 새롭게 질서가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것이죠. 가정에는 여러 관계가 얽혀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 또 부모와 자녀, 각자에게는 자기의 역할과 그에 대한 책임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누가 어떻게 그 역할을 감당하느냐에 따라 가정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한 사람만 잘해서 가정이 잘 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구성원 모두가 마음을 모아서 함께 세워가는 것, 그게 가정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잔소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질서를 세워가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18절에 보면 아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이 말씀 듣고 우리 아내 되신 분들 마음 괜찮으십니까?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 단어가 주는 어감이 우리한테는 굉장히 불편하게 좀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가 어디서 쓰이냐면 저도 이제 군대 가서 처음 들었습니다. 첫째 주 인사 경례 구호가 복종이었습니다. 규율에 따르라는 거죠. 군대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상명하복, 윗사람은 명령하고 무조건 아랫사람은 그것에 복종하는 것. 이게 군대의 기본 규율이죠. 그런데 이런 단어를 가정에 적용한다는 것은 시대적인 착오일 수 있고 가부장적인 태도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내의 위치와 권위를 남편보다 한참 아래에 두는 것으로 들릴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바울이 말하고 있는 복종은 강압적인 굴욕, 굴복이 아닌 것입니다. 바울이 사용한 헬라어 원문은 타인에 의해서 어떤 다른 힘에 의해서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순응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스스로 이 질서, 가정의 질서를 받아들이는 그런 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울은 문화적 관습이었던 이 언어를 똑같이 사용하는 것 같지만 그 의미를 되풀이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주 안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일로 받아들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는 아내의 복종은 남편의 권위에 무조건적으로 굽히고 들어가라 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신앙의 질서를 받아들이는 한 태도로서 주께서 세우신 질서를 인정하면서 믿음으로 그것을 결단하고 받아들여 달라라는 권면입니다. 남편의 권위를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로 받아들이며 억압이 아니라 신뢰로, 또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함으로 이루어지는 관계로서 이것을 지금 설명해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바울은 남편에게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라. 마음에 새기는 말씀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사랑하라라는 말은 아가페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아가페라는 단어는 성경이 사랑을 표현할 때 쓰는 굉장히 독특한 언어입니다. 단순한 감정이나 자기 만족을 위한 애정이 아닌 것이죠. 이 아가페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어서 타인을 채워가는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을 가리킵니다. 아내를 나의 필요를 채우고 나의 만족을 채우는 그런 대상으로 여기지 말고 자신의 것을 다 내어주어 아내를 세워주며 늘 존귀하게 대어주며 극진히 사랑하라라는 명령이 이 아가페라는 명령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 아가페의 사랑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랑이라는 거죠. 남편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을 좀 기대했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아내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남자분들은 대답을 하나도 안 하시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바울은 남편들에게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라라는 말도 덧붙입니다. 이는 당시 문화 속에서 남편이 아내에게 좀 냉소적으로 대했다거나 아니면 무관심하게 대했던 그런 태도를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 가부장적인 분위기 속에서 남편의 권력이 가정의 모든 것을 좌우하던 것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어제 좀 끝난 드라마죠. 폭삭 속았수다의 부상길처럼 남편을 가정을 통제하고 억압으로 세우지 말고 양관식이처럼 사랑과 헌신으로 가정을 돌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성경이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바울은 이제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부모에게 순종하라 명령합니다. 여기서 순종이란 표현은 귀 기울여 듣고 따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기계적으로 복종하고 뭐 시키면은 네 알겠습니다 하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또 그것을 기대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저희도 자녀들이 이제 좀 자라면서 인격이 생기고 자아가 생기면서 자신만의 길을 걸으려고 부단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말을 듣지 않아요. 예. 그렇지만 자녀들에게 이 순종을 가르쳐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나의 삶을 있게 해주신 이 부모에 대한 존경과 또 그 존중에 대한 자세를 잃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이죠. 바울은 그 순종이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덧붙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가르침을 듣고 그것을 이해하고 자발적으로 따르는 인격적인 순종을 통해서 부모와의 신뢰를 쌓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고 신앙의 표현이자 예배의 한 방식이라고 바울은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부모를 향해 순종하는 태도를 배우는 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배우는 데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영적 훈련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녀들에게 우리는 순종을 가르칠 수 있어야 합니다. 21절에 보면 또 이렇게 살아가려고 부단히 애쓰는 자녀들을 대할 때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이야기를 합니다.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바울은 여기서 가정의 권위자인 아버지에게 특별히 말을 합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아버지가 자녀에게 무제한적인 권한을 가졌습니다. 그 문화 속에서 자녀는 훈육의 대상이지 인격적으로 존중받는 존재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런 문화와는 다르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분노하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나친 통제, 아이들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하는 그런 것들, 또 무리한 기대, 아침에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엄마 아빠만큼만 해라, 할 수 있는 그런 부담감들, 또 그렇게 안 됐을 때 오는 꾸중과 또 정서적인 무관심, 엄마 아빠 나 이거 했어요, 잘했다 하고 그냥 고개 돌리는 그런 것들, 이게 아이들에게 좌절감을 심어줄 수 있고 결국 아이들이 낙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낙심이 무엇입니까? 용기를 잃고 결국에는 의욕까지 상실한 그 상태를 말합니다. 아이들은 끊임없는 어떤 비난과 억압 속에서 자라게 되다 보면 스스로의 가치를 무가치하게 여기고 자신을 포기하게 됩니다. 자녀들이 건강한 자아와 정체성을 또 관계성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들도 자녀들의 감정을 존중할 수 있고 사랑으로 양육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바울이 이 가정의 모든 구성원들을 한 명씩 이렇게 건드려 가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가 가정으로 돌아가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저만 봐도 역할이 하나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남편이자 또 아빠이고 또 저희 어머니에게는 또 아들로서 그 역할들을 우리는 다 감당해야 하는 거죠. 가정 안에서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그 역할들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또 때론 겹치기도 하고 그렇게 복잡하게 우리는 살아갑니다. 직장에서 그냥 나에게 하나 일을 뚝 던져주고 이것만 잘해서 뭐 단일하고 뭔가 명확한 일을 해낸다면 좋겠지만 가정은 복잡하고 어려운 관계 속에 놓여 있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각 역할에 대한 권면은 결국에 이 복잡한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몫을 행하라라는 명령으로 다가옵니다. 타인을 향한 명령이 아니라 나를 향한 부르심이다라는 거죠. 내가 남편이라면 가족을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아야 하고, 내가 아내라면 주 안에서 자발적으로 또 남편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겁니다. 또 내가 부모라면 자녀를 노엽게 하거나 낙심하게 하지 말아야 하고, 자녀라면 부모를 기쁘게 할 수 있도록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복음의 실천은 이 거창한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내 가족에게 사랑과 존중과 책임을 다하는 것에서 시작한다라고 바울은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들의 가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런 복음의 가르침을 듣고 배웠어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가정으로 들어간다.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안 해봐서 잘 모르겠죠. 네, 어렵습니다. 네, 말씀을 듣고 실천하려는 우리의 의지가 부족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사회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구조적인 어려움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실천하는 게 때로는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더 나은 환경, 안정된 노후, 또 이 가정의 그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회사에서 늦게까지 수고롭게 일을 한단 말이죠. 그러다 보면은 야근도 잦습니다. 가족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눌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애쓰게 애쓴 끝에 내가 집으로 돌아와 보면 어떻습니까? 나의 가정은 아빠를 <coughs> 기다리다 지쳐 있고, 대화가 줄어들다 보니 관계는 단절돼 있고, 이 관계의 벽이 굉장히 높이 쌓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이 현실을 보게 되면 우리 마음에 공허함이 밀려오게 되는 거죠. 사회학자들은 이것을 가정의 외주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녀 양육을 여러 기관에 맡겨버리고 부부는 대화가 없이 하루를 마치고 가정은 단순히 잠자리와 뭔가를 소비하는 공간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라는 거죠. 이 시대의 가정이, 수많은 가정이 깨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구도 가정을 지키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행동한 게 아니죠. 가정을 지키고 가정을 위한다는 그 선택이 도리어 가정을 어렵게 만드는 일로 다가온 것입니다. 여기에게는 누구에게도 책임이 없지만 또 누군가에게 모두에게도 책임이 있는 그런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구조를 살아가고 있고 이러한 사회 구조를 뛰어넘어 세상의 분위기 속에 끌려다니다 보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는 아픔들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런 분위기를 끊어내고 다시 복음으로 가정을 세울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가정으로 돌아가라. 예. 가정에 대해서, 내게 주신 이 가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라고 선포하고 싶습니다. 가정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단순히 몸만 집에 가서 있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과 시간을 내 가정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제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주일학교에서 아이들과 가정에서 부모와 함께하는 숙제를 내줬단 말이에요. 말씀을 함께 읽고 또 아이들과 활동을 같이 하라라는 그런 숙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도 좀 바빠요. 바쁘다 보니까 몸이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어렵게 시간을 내서 퇴근하고 이제 늦게 들어가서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을 때 아이들과 뭔가를 하는데 마음에 벌써 여유가 없어요. 빨리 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끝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애들한테 빨리빨리 읽어, 빨리빨리 해, 이것도 못해? 이러면서 이제 재촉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끝나야 제가 쉴 수 있기 때문이죠. 아이들은 아빠와 함께 있는 이 시간이 의미 있고 귀한 시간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저한테는 이게 숙제처럼 다가온 겁니다. 요리사가 집에서 주방도 거들떠 보지 않는 것처럼 제가 목사지만 집에 가서 제 가정을 돌본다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다라는 걸 요즘 들어 새삼 깨닫게 됩니다. 가서 아이들의 신앙을 세우는 일이 또 저에게는 하나의 숙제처럼 다가온 것이죠. 제 꿈이 아빠가 되는 거였잖아요. 근데 정작 그 꿈을 실현하니까 이것을 살아낸다라는 게 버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저를 보며 놀립니다. 아빠는 잠만 보다. 아빠의 꿈은 잠자는 거다. 이렇게 아이들이 놀립니다. 일단 집에 가면 저는 일단 누워요. 누워야 좀 피로가 좀 풀리기 때문인데요. 그때 뭐 가만히 두겠습니까? 아이들이 한 놈은 이쪽에 한 놈은 이쪽에 달려들어서 가만히 있는 것도 아니고 아빠 배를 주물르면서 슬라임 같다 이러고 꼬집고, 아이들이 그렇게 아빠를 그렇게 괴롭힙니다. 그때마다 이제 저는 이야기하죠. 저리 가라, 아빠 좀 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최근 들어 이제 감수성이 예민해진 저희 딸내미가 제가 저리 가라고 이야기하면 그때마다 아빠가 밉다고 눈물을 흘립니다. 문득 현실 자각하는 타임이 오는 거죠. 아, 내가 뭐라고, 아빠가 뭐라고, 얘네들은 아빠가 뭐라고 이럴까?
어쩌면 아이들의 속마음은 아빠가 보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아빠와 이야기하고 싶고 아빠가 안아줬으면 좋겠고 아빠와 교감을 하는 게 <clears throat> 아이들의 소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라고 그걸 왜 모르겠습니까? 저도 그랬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해줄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그걸 해낼 힘이 나에겐 없고 또 시간의 여유가 없고 몸은 지쳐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정을 살려내기 위해서 가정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요즘은 가정사역이라는 말이 있어요. 사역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사역. 저희들 보고 이제 사역자라고 하잖아요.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역이 뭘까? 사전적인 정의 말고 저만의 의미를 좀 생각해봤는데, 이 사역이라는 것은 나를 위한 시간과 나를 위한 여유란 걸 갖지 못하는 게 사역인 것 같습니다. 사역은 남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것이 바로 사역이고, 남을 위해 쓰는 시간이 바로 사역인 것 같습니다. 누가 아픔을 겪으면 거기에 가봐야 하고, 누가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축하해 줘야 하는 게 사역인 것이죠. 기뻐하고 슬퍼하고 그것으로 함께하는 모든 시간을 보내는 게 바로 사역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가정으로 돌아가서 아내를 위해서, 또 남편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더 나아가 내 부모님을 위해서 시간과 마음을 내주어야 하는 그런 용기가 필요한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내가 복음을 듣고 배웠다면 그것을 사용해야 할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죠. 성경의 권면을 그냥 단순히 그래 좋은 말씀 이렇게 듣고 끝낸다면 이것은 죽은 지식에 불과합니다. 진짜 복음이 무엇입니까? 이 복음은 내 삶으로 드러날 때, 내 삶으로 펼쳐질 때 이 복음이 생명력을 얻는 것 같습니다. 가정에 대한 사명은 내가 그저 그냥 한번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순간부터 실천되어야 하는 사명으로 다가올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으로 돌아갑시다. 예, 집에 가서 몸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과 시간을 들여서 가정의 중심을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피로한 몸이 눕고 싶은 그 자리에, 제가 누워있는 그 자리에, 그 자리를 파고드는 저희 아이들처럼 나를 기다리는 남편이 있고 나를 기다리는 아내가 있고 그리고 자녀들이 있습니다. 더 멀리 나아가 떨어진 곳에 또 나를 기다리고 있는 부모님이 계시겠죠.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가장 긴장이 풀려 있고 내 맘대로 해도 될 것처럼 여겨지는 이 자리에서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 속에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아버지로, 때로는 어머니로, 또 자녀로, 배우자로 부르신 그 자리에서 복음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가정은 무엇보다 먼저 복음이 실천되어야 하는 원초적인 관계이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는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이 맡기신 이 가까운 사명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모든 것이 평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일터에서의 성공도 중요하지만 나에게 맡겨주신 이 가정을 복음으로 살아내기 위해서 수고를 감당하는 그런 용기와 그런 여유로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은 오늘 또 우리를 가정으로 보내십니다. 파송하십니다. 복음의 빛은 먼 곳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있는 이 가정, 내가 서 있는 거실, 내 부엌, 내 침대 옆에 비추어져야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빛인 것이죠. 가정으로 돌아가 우리의 자신을 내어주며 비록 그 시간이 짧은 찰나의 시간과 같은 그런 시간일지라도 그 시간만큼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가정을 돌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복음을 살아내는 우리들의 자세인 것이죠. 그곳에서 내가 그렇게 행할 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나라를 꿈꾸며 소망하며 가정으로 돌아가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최선을 다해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